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현재 시각 열 시 십오 분 지났습니다. 음, 얼마 전 미국의 원유 시추업체인 유닛 코퍼레이션이 파산 신청을 준비 중이다라고 공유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두 번째 미국의 석유업체가 파산보호 신청을 하게 될 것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 다이아몬드 옵쇼어 드릴링이라는 원유 시추업체인데요. 국제유가가 사상 초유의 사태 국면에 접어들면서 채산성이 좀 나쁜 기업들 순으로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자칫 금융시장 위기로 번질 수도 있다라는 암울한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사월 이십일이었죠. 배럴당 마이너스 삼십칠 점 육구 달러를 기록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적이 있었는데 어, 지금 현재도 국제유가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만약에 국제유가가 이 이십 달러 선 아래에서 계속 머물면 내년 말까지 미국 내 원유 생산업체 육천 곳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파산 위기를 맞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에너지 업체들의 연쇄 파산은 어, 만약에 현실화된다면 이들 기업에 투자한 금융회사의 부실로 이어질 공산이 크고 그렇게 된다면 또 금융위기로의 방아쇠가 될 수도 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오늘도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 어떤 기법의 신호로 검증 영상을 공유, 공유 드리게 될지 이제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음, 육십 분 봉 차트이고요. 매도존, 매수존, 우하향 계속해서 폭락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굉장히 강한 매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육십 분 봉 차트 기준으로 어, 티에프존 우하향이니까 매도 진입의 신호 무엇이 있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임박했는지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십칠 분이니까요. 아, 십팔 분에 가격이 완성이 되죠. 음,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 삼십 분이 되기 전에 이제 뉴욕 증시 개장 앞두고 있는데요. 잠시 기다려 볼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이십오 분 지났습니다. 지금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임박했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었죠. 어, 일이구오보다 한 번 더 가격을 올려주고 나서 음봉 보이는 시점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가격은 이십칠 분에 완성이 될 텐데요. 어, 이십칠 분에 완성이 되고 나서 씨피 매수 신호가 나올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진입을 하지 않고 티더블유 매도 신호만, 어, 기다려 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잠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오 분 지났습니다. 지금 일이구오보다 가격을 올려주고 나서 티더블유 매도 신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진입을 할 수 있는 가격이 있었는데 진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이구오를 넘어선 가격인데 어, 제가 진입할 수 있는 가격이 일이구오였었기 때문에 애매한 자리라서 진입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지금 오십칠 분 되는 시점에 손절 십오 틱 잡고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잠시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오십칠 분 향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음봉 보이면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급등하고 있어요. 음봉 보이면 바로 매도 진입, 정석 진입 가격 기준으로 손절 십오 틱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칠 기준으로 저는 삼십팔에 체결이 되었고요. 삼십칠 기준으로 일단은 손절을 잡으면 오이가 됩니다. 일삼오이. 지금 진입한 기준은 티더블유 매매 기법인 거고요. 이제 곧 있으면 열한 시가 되죠. 열한 시가 되면 육십 분봉 차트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삼 점 삼칠인데 저는 삼십팔에 체결이 되었으니까 삼십팔 기준으로 손절 십오 틱 잡으면 일삼오이, 오이에다가 일단 손절 예약을 걸어두었고요. 육십 분봉 차트를 보면은, 어, 오늘 매도 진입의 신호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열한 시가 되면은 에이치에프씨피 기준으로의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일삼구오구육 정도를 넘어선 가격 중에 음봉 보이는 가격이 있었어요. 그런데 앞에 있는 제가 말씀드렸던, 음, 유리한 좀 애매한 진입자리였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손절이 되면 손절되고 나서 원칙대로 티더블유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다시 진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육십 분봉 차트상에서 매도 추세라 할지라도 이 삼 분봉 기준으로는 매수존, 매도존 모두 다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손절이 되지 않고 가격이 아래로 내려와 주게 된다면 우선은 삼십 틱 단타 수익 구간이 일삼 점 공팔이니까요. 일삼공팔에다가 지금 한 계약 청산 예약을 두도록 하고요. 그리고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지도 같이 점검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일삼구오구육보다 한 번 더 가격을 올려주고 나서 매도 진입 준비를 할 건데 이제 씨피 매수 신호가 나온다 하더라도 매수 진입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만약에 매수 진입을 한다 하더라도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 부근쯤에서 매수 진입 준비를 하려고 했었던 건데, 어, 티비 매수 신호 나오지 않고 가격이 다시 급등하게 되었기 때문에 매수 진입을 하지 않게 된 겁니다. 일단은 가격이 삼십 틱 단타 수익 구간으로 내려와 주게 될지 아니면 손절이 되어서 원칙대로 다시 티더블유 매도 신호를 기다려야 될지 차트 점검하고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일삼공팔에 청산이 되면 청산되고 나서 손절은 그대로 설정을 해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일삼공팔 삼십 틱 단타 청산이 되었으니까 삼십 틱 수익 확보는 해두도록 하고요. 어, 청산도 원칙대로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직은 손절 설정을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이 되면 다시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음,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 시점 혹은 손절이 되는 시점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오 분 지났고요. 육 분이 다 돼가는데요. 일단은 육 분 음봉 보이는 가격에 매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좀 불리하게 체결이 되었는데요. 정석 진입 가격 기준 오육이네요. 아이고, 저는 오사에 체결이 되었는데요. 오육 기준으로 손절 십오 틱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칠, 어, 칠일이 되죠? 일삼칠일 손절 예약을 걸어두었고요. 조금 전에 일삼오삼에 손절 한 계약 손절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십오 틱이 됩니다. 그리고 한 계약은 단타 삼십 틱 청산을 했고요. 손절되고 나서 아이고, 다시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한 거고요. 매도 진입 가격은 일삼오, 저는 사인데 오육 기준으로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되면은 다시 원칙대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지금 진입한 기준 일, 티더블유 기준 일삼 점 오육 기준으로 손절 일삼칠일에 설정을 해두었고요. 단타 삼십 틱 수익 구간은 오사인데 이사, 이육인데 저는 이사에다가 일단은 한 계약 청산 예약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에다가요. 손절은 정석 진입 가격 기준으로 손절을 잡았고요. 단타 삼십 틱 수익 구간은 제가 진입된 체결된 가격 기준으로 잡은 겁니다. 그러면 단타 수익 구간 오삼 점 이사에 한 계약 청산 예약을 걸어 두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일삼칠일에 청산 예약, 전체 청산 예약, 손절 예약을 걸어두었습니다. 그러면 일삼이사의 가격이 내려오든 일삼칠일에 가격이 올라오든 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있긴 한데요. 원칙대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이십일 분 지났습니다. 지금 이사에 저는 청산 예약을 해놓았었고요. 우선은 삼십 틱 단타 수익 확보를 해놓도록 하고요. 아까랑 동일하게 원칙대로, 아이고, 원칙대로 일삼칠일 손절 그대로 설정을 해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진입했을 때 삼십 틱 수익 청산했었고 지금 좀 전에도 삼십 틱 수익 청산했었고요. 그리고 요번에 또 손절이 된다면 마이너스 십오 틱 손절이 되는 거죠. 일단은 조금 더 대기해보고요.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 시점이 있는지 한번 차트 확인하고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칠 분 지났습니다. 지금 열두 시 향해 가고 있는데요. 지금 손절 설정 그대로 두고 있는데 지금 한 팔십오, 육 틱 정도 수익 구간이고요. 이제 티비 매수 신호 나오는 부분도 점검을 해야 될 시점입니다. 그래서, 어, 일삼 점 오사니까 일이 점 오사까지 만약에 가격이 내려온다면 청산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면 백 틱 청산이 되는 거라서 일단은 오사 가격 내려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리뷰 정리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청산되면 아직 지금 청산 예약도 하지 않았는데요. 오십일 분 양봉 보이는 가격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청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산을 하려고 했는데 오사까지 가격 내려오지도 않았던 것 같고요. 일단은 열두 시가 되기 전에 청산 준비하면서 일단은 이 일이오오보다 한 번 더 가격을 내려주는 시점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정 부분 뭐 반등 나오는 게 이상한 건 아니니까요. 일단 좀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육십 분봉 차트도 보면은 음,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오 분 지났습니다. 지금 저는 일이삼공이 양봉 보이는 시점이어서 일이삼공에 전체 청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은 쭉 내려오고 있는데요. 일정 부분 반등 구간도 염두를 해둬야 하고 지금 매도존도 아직 내려오지 않은 상황에 손절도 그대로 설정을 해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전체 청산을 했습니다. 원래 원칙대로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했다면 일정 부분 조금 더 어떤 큰 추세 수익을 가져가게 될지 어, 수익 구간이 더 줄어들게 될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저는 이제 백이십 틱 수익에서 청산을 했지만 원칙대로라면 어, 추세 대응을 하는 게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나오는 부분까지라던가 추세 대응을 하게 된다면 저보다 훨씬 더 큰 수익 구간에서 청산이 아마 가능하시게 될 겁니다. 저는 검증 영상을 공유 드리는 게 목표, 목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전체 청산을 하게 된 거고요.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면 우선은 오늘 육십 분봉 차트 티에프존이 우하향이기 때문에 매도 진입의 신호를 기다렸던 것이고, 어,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티더블유 매도 진입의 신호를 기다렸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시점보다 더 훨씬 더 일찍 어, 차트를 보게 됐었다면, 만약에 그랬다면 아마 티브이 매도 신호 부분에서 매도 진입을 하고 손절 십오 틱을 잡고 대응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뭐 씨피 매수 진입을 하거나 티더블유 매도 진입을 하거나 그렇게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제가 제임스 대표님의 그 수익 검증 영상을 공유 드리는 거는 굉장히 몇 가지로, 어, 나뉘는 그런 비슷한 규칙성을 보이면서 검증 영상을 공유 드리고 있어요. 알고 계신 분들은 이제는 너무나 익히 잘 알고 계시는데 제일 먼저 육십 분봉 차트상에서 추세가 어느 방향으로 티에프존이 어떤 방향이냐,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그 같은 방향의 진입 신호를 먼저 기다리는 편이죠. 단 티더블유 신호가 임박했거나 이미 나왔거나 하는 경우만 제외하고요. 그렇게 된다면 아마 제가 조금 더 차트를 일찍 봤었더라면, 뭐 예를 들어서 아홉 시나 아홉 시 삼십 분경에 봤더라면 아마 제일 먼저 제가 진입을 했었을 거는 티브이 매도 진입을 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손절 십오 틱 잡고 매도 진입을 하는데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어, 티더블유 매도 신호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바로 씨피 매수 진입을 하거나 하겠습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을 건데 오늘 저는 좀 차트를 조금 늦게 봤었기 때문에 티브이 매도 신호를 넘어섰었기 때문에 티더블유 매도 신호도 임박했고 해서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그동안 과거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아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어, 앞에 있는 영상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이구육보다 한 번 더 가격을 올려주고 나서 티더블유 기준으로의 매도 신호가 있었었고, 어, 애매한 자리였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고 처음 진입한 자리가 십삼 점 삼팔이었었죠. 그리고 삼십 틱 단타 청산하고 손절은 그대로 두었었기 때문에 손절이 되고 나서 일삼오육 정석 진입 가격, 저는 일삼오사에 진입을 했었던 거고요. 손절되지 않고 단타 삼십 틱 수익 구간 한 계약 청산하고 나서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 부근에서 이제 청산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 오늘은 티더블유 기법만 가지고 검증 영상을 공유 드렸는데요. 이 티더블유 매매 기법은 변곡점이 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이제 상승 추세였다가 이 티더블유 신호에 따라서 하락 추세로 완전히 전환이 될 수가 있고, 그게 아닌 거면 티비 매수 신호 부근에서, 어, 반등을 보이면서 다시 상승 추세로 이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티더블유 기법을 알고 있고 티브이 기법을 알고 있다면 매도 진입도 하고 매수 진입도 하면서 각각의 기법별로 일정 부분 수익을 좀 가져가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어느 한 방향으로만 앞으로 이제부터는 매도 추세만 나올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거나 다시 반등을 하면서 이게 다시 매수 추세로 다시 진행이 될 거야 라고 한쪽 방향으로만 추세를 절대로 예측하지 않는다. 제임스 대표님의 모든 진입 신호에 따라서 원칙대로 대응을 하다 보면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다라는 거를 검증하기 위해서 오늘도, 어, 두 번의 진입, 진입을 통해서 검증 영상 공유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진입은 삼십 틱 단타 수익 청산은 했지만 나머지 한 계약은 마이너스 십오 틱 손절을 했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최대한, 어, 백 틱을 조금 넘는 수익 구간에서 <laughs> 청산을 하려고 했던 마음이 있었던 거죠. 오늘 두 번의 진입으로 두 계약 운용 결과는 한 뭐 백삼십 틱 삼십, 백육십 틱 정도의 수익 청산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행기와 공장이 멈춰지면서 수요와 공급이 깨져 있는 상황이죠. 이제는 원유 저장 공간이 부족한 상황을 이르는 탱크톱이라는, 어, 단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탱크톱 우려까지 더해지면서 국제유가 가격을 짓눌렀는데요. 글로벌 원유 저장 가능 규모가 십육억 배럴 정도라고 하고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저장 가능한 규모는 십일억에서 십이억 배럴가량 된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에너지 소비가 급감했고 상반기에 이 소비되지 않고 남아돌게 될 원유가 무려 십팔억 배럴에 이를 것으로 경제분석회사인 아이에이치에스 마킷에서 추산치를 내놨는데요. 이제 오월 일일부터는 OPEC 플러스가 하루 구백칠십만 배럴씩 감산을 하기로 했는데 감산 이행이 제대로 지켜진다는 전제 하에도 결국에는 이 탱크톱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결코 작지 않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서 내놓은 보고서에 따르면 육상 저장 공간은 중국이 오십 일, 그리고 미국과 유럽은 삼십 일 정도 여유가 있었다는데요. 이 계산은 지난달 이십육 일 기준의 자료이기 때문에 한 달이 지난 현재 시점으로 다시 산출한다면 이제 저장고가 거의 다 찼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우디에서 미국에 수출하기로 계약된 오천만 배럴의 원유가 이미 유조선에 선적이 되어서 인도양과 대서양을 거쳐서 배달 중이라는 점 또한 이 사우디의 저유 공간이 이미 다 찼구나. 그렇기 때문에 사우디는 어, 그동안에는 상대적으로 좀 짧은 코스를 선택해서 미국의 원유를 수출했는데 저장 공간이 부족해졌기 때문에 이 오천만 배럴의 원유가 이제 세계 바다 위에 유조선과 떠돌고 있는 셈입니다. 세계 경제가 다시 한번 역 오일 쇼크에 휘말리고 있는 상황에서 언제쯤 반등 이슈를 몰고 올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원칙대로 대응하셔서 이제 사월 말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다음 주가 되면은 오월 초가 될 텐데요. 남은 한 주간에도 누적 수익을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원칙 대응하시고 그 다음에 복기 꼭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